할렐루야. 성가대 찬양으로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아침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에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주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어릴 때 방학이 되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는 시골에 내려가서 방학을 보냈습니다. 시골에 내려가면 특별히 할 일이 없어서 농사 지으러 밭에 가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따라가곤 했습니다. 그러면 밭에 가신 할머니 할아버지가 때로 푸념을 늘어놓으실 때가 있었습니다. 콩밭에 갔는데 비둘기가 콩을 다 따먹었다라거나, 이제 감자나 고구마를 캐려고 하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멧돼지가 내려와서 전부 다 파먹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때로는 이제 고추에 병이 들어서 하나도 못 쓰게 됐다라고 말씀하면서 올해 농사는 헛수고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그 다음 해가 되면 또 씨를 뿌리고 또 농사를 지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씨를 뿌려야 열매를 거둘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많은 비유의 말씀을 하셨는데 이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복음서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비유 가운데 하나가 씨 뿌리는 사람에 대한 비유입니다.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렸는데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져서 새들이 먹어버렸고, 어떤 씨는 돌밭에 떨어져서 자라다가 시들어버렸고, 어떤 씨는 가시떨기가 함께 자라면서 그 씨가 잘 자라는 것 같지만 열매가 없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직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이 100배, 60배, 그리고 30배의 결실을 맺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말씀하신 다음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이 비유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 비유에서 씨 뿌리는 농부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농부가 뿌리는 씨앗은 천국 복음, 즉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고 밭은 우리 자신을 가리킨다라는 것입니다. 농부는 농사 지을 때 밭을 보면서 씨앗을 뿌립니다. 그 밭이 좋은 밭인지 나쁜 밭인지, 또 씨를 뿌릴 때는 길가에 뿌려지지 않고 밭에 떨어지도록 조심합니다. 그런데 농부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이 천국 복음이라고 하는 씨앗을 뿌릴 때 왜 길가에도 뿌리시고 돌밭에도 뿌리시고 가시떨기가 있는 밭에도 뿌리실까요?
예수님께서는 지금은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열매를 기대하기 어려운 밭으로 보일지 모른다 할지라도 그곳이 그 밭이 씨앗을 받아들이면 밭에 상관없이 오히려 씨앗이 밭을 변화시켜서 좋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을 기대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능력은 밭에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밭을 뛰어넘어서 역사하는 능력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 가운데 리스크라는 말이 있습니다. 위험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삶에는 언제나 위험이 있습니다. 무언가에 투자하는 사람은 투자 실패에 대한 위험이 있고, 운동을 하는 선수들은 부상에 대한 위험이 있습니다. 또 평범한 삶에도 사고와 전염병이라고 하는 위험이 있습니다. 즉, 리스크 없는 삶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투자자들은 이런 리스크 가운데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곳을 찾고, 운동선수는 부상의 위험 가운데에서도 끊임없이 훈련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도 날마다 우리의 삶을 이어갈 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씨앗이 길가에 떨어질 수도 있고 돌밭에 떨어질 수도 있고 또 가시덤불기가 자라서 열매 맺기 어려울 그런 형편에 처한다 할지라도 씨 뿌리는 걸 멈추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가운데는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도 있었고 그저 호기심으로 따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모함하고 고소하려고 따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모두에게 씨앗을 뿌리셨고 그리고 그들 가운데에서 열매를 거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밭에 씨앗을 뿌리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기대는 그 씨앗이 열매로 거두어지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씨앗이 열매가 되는 과정은 어떤 것입니까? 첫 번째로는 말씀의 씨앗을 굳게 지키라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생각은 내가 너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볼 때에는 우리 자신이 때로는 부족하기도 하고 형편없어 보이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에 보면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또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부족해 보여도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씨앗을 뿌려 나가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 보시기에는 좋은 땅으로 여겨져서 씨앗을 뿌리시지만 나도 모르게 내가 길가처럼 변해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길가와 같을 때가 언제입니까? 19절에 보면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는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길가와 같이 딱딱해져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도 그 말씀이 심겨지지를 않고 겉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사단 마귀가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 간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셔서 말씀을 전하실 때 말씀을 전한 후에 저희를 떠나가서 숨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숨으셨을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 말씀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믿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적대적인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너무나 답답해서 그래서 말씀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저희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수많은 표적을 보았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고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먹을 것을 얻었고 시각장애인이 눈을 뜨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그들의 마음이 굳어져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굳어져 있으면 주님이 씨앗을 뿌려도 그것이 심겨지지를 못하고 그리고 사단 마귀가 와서 그것을 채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사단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아 갈 수가 있겠습니까? C.S. 루이스가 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어느 날 신앙에 관한 책을 읽다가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럴 때 사단 마귀가 그의 머리에 찾아와서는 이런 말합니다. 점심시간이야. 뭘 그렇게 생각해? 밥 먹으러 가. 그럴 때 그 사람은 생각을 접고 식당에 가서 밥을 먹습니다. 그런데 밥을 먹다가 또다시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를 생각합니다. 그러자 사단 마귀가 또 그의 머릿속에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밥 먹는데 뭘 그렇게 골치 아픈 생각을 해. 밥 맛있게 먹어. 그래서 그 생각을 또 접었습니다.
퇴근할 때쯤 다시 하나님에 관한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 사단 마귀가 또 그의 생각에 이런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오늘 너무 바빴어. 얼른 집에 가서 쉬어. 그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접고 버스에 타고 집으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이때 버스를 타고 집에 돌아가는 그 사람의 뒤에서 사단 마귀가 회심의 미소를 짓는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의 씨앗을 뿌려주시는데 우리가 마음이 굳어져서 그 말씀을 마음에 심지 못하고 또 그 말씀을 내 삶의 우선순위에서 멀어지게 할 때 결국 말씀을 받은 것 같으나 그것은 심겨지지 못하고 사라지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길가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빼앗긴 대표적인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가룟 유다의 마음을 돌이키려고 얼마나 노력하셨는지 모릅니다. 그의 발을 씻어주기도 하셨고 너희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다라고 암시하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자신의 마음에 심지 못하고 결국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먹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의 씨앗을 주실 때마다 그것을 내 마음에 깊은 곳에 하나씩 심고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따라 그것을 기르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환난과 박해를 담대히 이기라라는 것입니다. 중동 지역의 토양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흙이 부드럽고 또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것 같지만 그 흙 바로 밑에 엷은 층의 바위가 있는 그런 지형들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는 씨앗을 뿌리면 씨가 싹은 나지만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곳을 돌밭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돌밭과 같은 마음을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20절에 보면 말씀을 들을 때에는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당시 관원들 가운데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도 들었고 표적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 가운데 관원들은 그들의 믿음을 드러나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면 유대교에서 출교당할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이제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붙잡혀갈 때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던 것, 그것도 사실은 베드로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산다라고 하는 것이 때로는 우리 삶에 환난이나 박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저 피하고자만 할 때 결국은 그 말씀의 씨앗이 제대로 자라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서아프리카의 라이베리아의 에볼라가 퍼졌습니다. 에볼라는 치사율이 60%가 넘는 전염병입니다. 말이 60%지 걸리면 100명 중에 거의 70, 80명이 죽는 아주 무서운 전염병입니다. 이 라이베리아에 에볼라가 전염됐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될 때 켄트 브랜들리라고 하는 의사의 마음속에 내가 거기에 가서 의료봉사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예수님 마음입니다. 그럴 때 그는 마음속에 서원하기를 내가 2년 동안 이 라이베리아에 가서 의료봉사를 하겠다라고 하나님께 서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소식을 들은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만류했습니다. 그럴 때 이 켄 브랜들리라고 하는 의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의사가 된 건 이때를 위함입니다. 2년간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돕고 돌아오겠습니다. 켄트 브랜들리는 라이베리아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3개월 만에 에볼라에 감염됐습니다. 미국으로 긴급하게 이송됐습니다. 그가 에볼라에 감염돼서 치료를 받는다라는 소식을 듣게 될 때 많은 주변의 그리스도인들이 합심해서 기도해 줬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그는 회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3개월 만에 그곳에 있지 않았지만 실패자가 아니라 승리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과 환난이 예상되지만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따랐고 그 말씀의 씨앗을 자신의 삶에 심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는 만나는 사람에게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드러내지 못하는 그럴 때가 있습니다. 아파트 주민이거나 혹은 직장 동료 혹은 거래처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걸 내가 드러내면 혹시 불편하지 않을까, 손해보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사실은 이런 생각이 돌에 가로막혀 깊이 뿌리 내리지 못하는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안디옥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렸습니다. 당시 예수님 믿는다라고 하는 건 생명과 재산과 가족을 잃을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이 예수 믿는다라는 걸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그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란 의미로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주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환난과 박해에 대해서 담대히 이기는 믿음을 갖게 될 때 초대교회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또 이 안디옥 교회가 사도 바울을 이방의 복음 전도자로 파송하게 될 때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전 세계로 전해지는 놀라운 열매를 거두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하고 친하게 교제하던 신학대학교 교수가 있었습니다. 이 교수님은 몇 해 전에 큰 교통사고를 당했고, 그래서 차는 완전히 폐차돼서 거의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 이후에 그 교수님은 완전히 변했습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예수님을 전합니다. 그 사람이 믿든 믿지 않든 그 자리에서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환난 이후에 믿음의 뿌리가 바뀌어졌고 그 주님의 말씀이 그의 안에 깊이 씨앗으로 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씨앗이 계속해서 삶에서 열매로 거두어지게 될 때 그의 삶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교수는 얼마 전에 신학대학교의 총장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예수님의 그 말씀의 씨앗을 내 안에 깊이 심고 그리고 이것이 자라나게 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우리 영적인 여정에서의 우리 삶을 복되게 할 뿐만 아니라 결국 그 씨앗이 우리 삶에도 선한 열매로 거둬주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은 어릴 때의 상처가 믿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는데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상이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돌들 가운데에도 말씀의 씨앗을 깊게 심고 뿌리를 내리게 될 때 결국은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는 것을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세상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씨앗이 심겨져서 자랄 때에 씨앗과 함께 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가시떨기입니다. 가시떨기가 함께 자라면 씨앗이 그래도 잘 자라는 것 같지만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열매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가시떨기가 있는 밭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2절에 보면 세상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염려라고 하는 건 마음이 나누어진다라는 뜻입니다. 즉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의 씨앗이 내게 떨어질 때 두 가지 마음으로 듣는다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마음은 그건 그저 성경의 이야기고 지금은 달라라는 마음입니다. 현실과 이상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지만 끊임없이 건강 염려, 자녀 염려, 장래 염려라고 하는 염려의 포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이 주님보다 더 소중한 분들도 있습니다. 돈 버는 일, 세상 일이 너무 바쁩니다. 얼마나 바쁘냐 하면 예수님 말씀을 알기는 하지만 순종하기 어려울 정도로 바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물질과 믿음의 가치가 충돌할 때 믿음 대신에 물질의 가치를 선택합니다. 그럴 때 그 믿음이 자라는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그 믿음은 열매 맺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재물이 하나님보다 중요하고 세상 즐거움 때문에 하나님에게서 멀어진다면 그것이 가시떨기가 내게, 내 삶에 깊게 크게 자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가시떨기가 가득하면 무엇이 더 중요한지 믿음의 가치를 판단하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세상의 영광 가운데 어떤 것이 소중하냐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하나님의 영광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세상의 영광에 더 집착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미국 프로농구인 NBA가 있습니다. 이 프로농구인 NBA의 슈퍼스타인 스테판 커리라고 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는 지금 진행 중인 파리 올림픽에서 미국 국가대표로 농구 경기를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스테판 커리라고 하는 선수는 경기할 때마다 기도하는 것으로 유명한 선수입니다. 한 번은 기자가 질문합니다. 왜 기도합니까?
그때 그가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이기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기든 지든 경기를 뛸 수 있는 기회와 능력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으로 인해서 생기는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기 위해서 난 기도합니다 라는 겁니다. 그의 연봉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엄청납니다. 그의 인기는 전 세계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대단한 인기를 가졌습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세상보다 주님을 더 사랑한다라는 믿음이 그에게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26장을 보면 가나안 땅에 기근이 찾아옵니다. 이때 이삭은 보통 사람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생각을 합니다. 기근의 한복판에 씨앗을 뿌립니다. 씨앗을 뿌릴 때 그가 붙잡았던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는 말씀입니다. 이삭은 씨앗을 뿌렸지만 그 씨앗은 결국 하나님의 축복을 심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삭은 그의 100배나 되는 수확을 거두었다라는 것입니다. 100배나 되는 수확을 거둔 건 그의 환경이 좋았기 때문이 아니고 여건이 좋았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가 믿음의 씨앗을 자신의 삶에 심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우들은 어떤 밭입니까? 길가와 같은 밭입니까? 돌밭입니까? 아니면 가시떨기가 가득 자란 밭입니까? 사실 이 밭은 우리 안에 늘 공존해 있습니다. 어떤 때는 길가 같고, 어떤 때는 돌밭 같고, 어떤 때는 가시떨기가 가득 자란 밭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가 공존해 있다 할지라도 옥토의 믿음으로 반응할 때 우리 삶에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는 어떤 때는 내가 길가 같은 믿음을 가질 때도 있고 돌밭 같은 믿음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혹은 가시 덤불이 가시떨기가 가득 자란 그런 믿음의 길을 걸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순간에도 주님의 씨앗을 사모하고 그리고 그 씨앗을 내 삶에 깊이 뿌리내도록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결국은 열매 맺는 은혜를 우리의 삶에 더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씨앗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열매로 거두어지는 교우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씨앗을 뿌릴 때마다 그 씨앗을 고이 간직하고 심고 또 자라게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열매 맺는 복된 삶이 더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